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 요한계시록 구 장 십삼 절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여섯째 나팔 재앙이란 제목으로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요, 여섯째 나팔이 울리자 네 천사가 놓임을 받습니다. 그리고 사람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합니다. 하지만 이 재앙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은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더욱 완악해지는데, 이 안타까운 모습이 그려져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 내용과 그 영적 의미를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십삼 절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년 월 일 시에 이르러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마병대의 수는 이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아멘. 네, 오늘 본문, 이 본문에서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자기 백성의 수치와 원통과 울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섯째 나팔이 울리자 금제단에서 한 음성이 흘러나옵니다. 금제단은 바로 순교자들이 자신들을 핍박한 제국을 속히 심판해달라고 호소하던 자리이자 제국의 압제 속에서 구출을 기다리는 성도의 애타는 기도가 바쳐진 곳이 바로 이곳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바로 이 금제단에서 나온 음성은 백성의 부르짖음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인 것입니다. 이는 곧 하나님의 백성을 소외시키고 고립시키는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보응의 역사인 것이죠. 우리 기도가 신음과 비명뿐만 아니라 빠짐없이 금제단에 담겨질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또렷한 음성과 구체적인 행동으로 우리의 기도에 대하여 반드시 반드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실망하지 마십시오. 좌절하지 마십시오. 아무런 응답이 없다고 머뭇머뭇하며 나의 기도하는 것들을 멈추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듣고 계시며 때에 맞는 하나님의 더 큰 은혜의 역사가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계속해서 보면 하나님의 음성이 네 천사의 활동을 촉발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천사의 활동이 이역 마병의 진군을 부추깁니다.
어디에 그 말이 나오냐고요? 예, 십육 절에 마병대의 수는 이만 만이니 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이만 명의 마병대가 몇 개요? 만 개가 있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얘기하면 이억 마병대라는 뜻이죠. 네, 이렇게 이 땅과 만물 속에 있는 모든 일들과 작용들은 하나님의 음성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 속에 나타나며 드러나는 역사라는 것이에요. 우연같이 보여도 작은 일 하나하나, 그리고 연, 월, 일, 시, 그때는 물론 모든 범위에서 하나님은 정밀하게 계획하시고 그때의 일들, 일들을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모든 일의 근원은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기도가 멈춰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것을 믿으면서 하나님 편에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 계속해서 십칠 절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같은 환상 가운데 그 말들과 그 위에 탄 자들을 보니 불빛과 자주빛과 유황빛 호심경이 있고 또 말들의 머리는 사자머리 같고 그 입에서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오더라. 이 세 재앙 곧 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삼분의 일이 죽임을 당하니라. 이 말들의 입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아멘. 자, 보십시오. 유브라데에서 올라온 마병대는 세상의 삼분의 일을 심판합니다. 기세 등등하던 로마를 두려움에 떨게 했던 저 유브라데강 너머 파르티아 마병대의 모습입니다. 영원히 건재할 것만 같았던 로마에게도 약점이 있고 또한 끝이 보이지 않는 고난에 놓여 있는 것 같은 교회에도 기억하십시오. 소망이 있다는 것을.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 꼬리에 달린 머리로 사람을 공격하는 마병대의 모습은 이들이 다섯째 재앙의 황충과 같은 사탄의 군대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사탄의 질서를 따라 축적한 부와 힘과 명성은 결국 사탄에 의하여 한순간에 짓밟힐 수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또한 삼분의 일에게 내려진 심판은 나머지 삼분의 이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살아남은 자 삼분의 이는 어떠합니까? 예, 뉘우치지도 않습니다. 돌이키지도 않습니다. 여전히 우상을 더 섬기면서 재앙을 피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더 우상을 만들고 그 우상에 전념할 따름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심판을 겪고서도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아니 왕으로 인정하는 것을 싫어하는 자기 멋대로의 인생을 살려고 하는 그들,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심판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내 왕좌에서 내려올 때, 내 생각과 내 판단과 내 마음의 계획들을 내려놓을 때에 그때서야 비로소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오직 주님 앞에 모든 것을 의뢰하고 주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 이 귀한 삶이 하나님 앞에 최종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은혜의 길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내 생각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의 계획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나의 판단과 나의 생각과 방법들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의 방법을 찾는 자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귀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진정 우리가 누구를 두려워하고 누구를 의지해야 하는지 바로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과 세상의 방법 내려놓는 참 지혜자, 참 겸손한 자로 오늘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만을 잊지 않고 주님만을 향하여 따라가는 은혜의 삶, 축복의 삶의 주인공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모든 것들 우리 주님께 의탁드리오며 모든 것에 모든 것이 되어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